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로 꼽히는 펠레, 메시, 그리고 현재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인 손흥민을 함께 비교해보는 것도 재미있겠지요. 이 세 선수의 업적과 플레이 스타일을 분석하여 누가 진정으로 뛰어난 선수인지, 그리고 그들이 각 시대에 미친 영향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축구 황제 펠레입니다. 펠레는 20세기 축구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월드컵에서 3번이나 우승한 유일한 선수입니다. 그의 뛰어난 득점력과 창의적인 플레이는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펠레는 단순한 축구 선수를 넘어 스포츠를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인물이었습니다. 특히 그는 뉴욕 코스모스에서 뛰며 미국 축구의 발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다음으로 축구의 신 리오넬 메시입니다. 메시는 21세기 최고의 선수로 수많은 발롱도르 수상 경력을 자랑합니다. 그의 드리블, 패스, 득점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며 바르셀로나에서 수많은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메시는 끊임없는 혁신과 자기관리로 오랜 기간 동안 최고의 자리를 유지하고 있으며 인터 마이애미 이적 후에도 여전한 기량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는 메시를 MLS 역대 최고 선수 1위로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손흥민입니다. 손흥민은 현재 MLS에서 LAFC 소속으로 뛰고 있으며 그의 합류는 리그에 큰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는 뛰어난 스프린트 능력과 정확한 슈팅, 그리고 끊임없이 상대를 위협하는 플레이 스타일로 칭찬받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LAFC에서 드니 부앙가와 함께 강력한 공격 듀오를 형성하며 팀의 공격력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그의 MLS 이적은 펠레와 메시가 미국 축구에 미친 영향과 유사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는 손흥민을 MLS 역대 최고 선수 4위에 선정했습니다. 세 선수를 비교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각자 다른 시대에서 뛰었으며 각 시대가 요구하는 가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펠레는 축구의 대중화에 기여했고 메시는 현대 축구의 기술적 기준을 높였으며 손흥민은 새로운 리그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누가 더 뛰어난 선수가 아니라 각자가 자신의 시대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팬들에게 어떤 영감을 주었는지입니다. 세 선수 모두 축구 역사에 길이 남을 위대한 선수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결론적으로 펠레, 메시, 손흥민은 각자의 방식으로 축구 역사에 큰 족적을 남겼습니다. 그들의 플레이를 통해 우리는 스포츠가 단순한 경쟁을 넘어 사회와 문화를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